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삼 쪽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 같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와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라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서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제목은 전도자의 현주소입니다. 한 성경 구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마음에 심어주셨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여기에서 한 단어로 전도자의 현 주소는 우리의 정체성을 한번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확실한 새로운 시작과 바꾸는 시작과 영원한 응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에 더블유알씨 주제곡을 통해서 우리가 올 한 해 응답받을 중요한 언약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어, 거기에는 우리 각자 자신에게 또 우리에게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정체성을 찾는 세 가지 질문이 있었는데요. 어, 첫 번째는 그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나는 왜 여기 서 있는가라는 겁니다. 우리 각자 개인의 정체성을 찾으셔야 되겠습니다. 나를 계속 찾다 보면 연약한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또 부족한 것을 알게 될 것인데, 그래서 우리를 살리는 분은 하나님 분밖에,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그래서 새로운 시작을 하자. 여기에 망대를 세우자라는 말씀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의 망대를 세워서 새로운 시작을 하자. 우리 개인에게요. 어, 두 번째 정체성입니다. 너는 왜 거기 서 있는가라는 겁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도 거기에 서 있는 부분을 질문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언약의 여정을 가는 길에 때로는 잠깐 다른 길로 갈 수 있고 불신앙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을 찾는, 우리를 바꾸는 시작입니다. 그게 저는 사십 일 감람산 재충을 통해서 내가 바꿔야 될 것, 아, 과거에 많은 흑암의 망대, 하나님보다도 높아졌던 내 자신을 바꾸는 그런 망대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 그게 내가 거기 있는 거, 여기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거기 있고 때로는 다른 분들이 거기 서 있는 것을 보면서 이제는 바꾸는 시작. 도울 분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여정의 길을 가자. 그 여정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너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정을 가자라는 부분이 두 번째 정체성의 정확한 언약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는 우리는 왜 여기 모여 있는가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 임마누엘 서울교회가 이십팔 년 서초동을 통해서 세계복음화의 제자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뭐 지하에서도 주차장에서도 함께 예배하면서 인도받는 그 부분이 너무나도 행복했고 너무나도 즐거운 그 시절이었습니다. 아, 그 속에서 이삼칠의 세계복음화 언약을 붙잡은 제자들이 모여들었고, 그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를 도곡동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거기는 십자가를 걸 수 없는 곳이었지만 렘넌트의 언약을 붙잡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숙명여고라는 그 강당에서 또 어찌 보면 수도권에 있는 많은 제자들이, 복음 가진 제자들이 모여들기 시작을 했고, 렘넌트 운동의 언약을 우리에게 마음에 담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를 하나님이 장지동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사실 장지동은 우리가 그토록 원했던 교회, 성전, 그 마음과 뜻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면서 인도받았는데 거기도 십자가를 걸 수 없었습니다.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복지라는, 완전히 무너진 복지를 살리자라는 복지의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서초동은 이삼칠 나라, 도곡동은 Remnant 운동, 장지동은 서밋 운동, 치유 운동 하자라는 이삼칠 치유 서밋을 우리에게 담아주셨고 그 여정으로 인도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광주 성전으로 오게 되셨잖아요. 이제는 세 가지를 우리 각자 개인이 망대 여정 이정표를 만드는 시간표입니다. 그게 바로 강단 중심으로 여러분 자신이 혼자 스스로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전도자의 현 주소를 삼백 퍼센트로 만드는 그런 예배의 성공자가 되셔야 합니다. 함께도 중요하고 우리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자신이 강단의 말씀을 따라 세 가지 정체성을 찾는 그런 귀한 응답이 시작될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번 더블유알씨 Remnant Day를 통해서 어떤 목사님이 이제 찬양을 하게 됐는데 그 찬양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어, 그분들에 대한 굉장히 감사함과 고마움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그 찬양 율동할 때 너무나 신나고 어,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가 많이 되는데 이 뒤에서 보니까 그 파스를 이렇게 붙이고 계시더래요. 파스를 어깨든 등이든 하도 이렇게 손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다 보니까 아마 그분들이 이렇게 어깨에 파스를 붙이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너무 감사했다. 우리가 앞에 서서 헌신하는 분들에 대한 기도를 하고 있지만 그만큼 우리의 그분의 심령들을 사실은 잘 모르는데 아, 그분들이 너무 행복한 사람이구나. 하나님을 얼마나 온 몸으로 찬양하고 율동한다라는 것은 그분들의 큰 은혜다. 어찌 보면 감사한 부분이지만 그분들도 앞에 찬양하고 율동하는 이 모든 것이 그분을 지키는 하나님의 정체성이 아닌가라는 그런 고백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수첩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몇 달 전의 말씀이지만 이번 주 강단의 일 부, 이 부 말씀과 연결하셔야 됩니다. 정확한 언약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이분은 성전 건축은 응답을 먼저 받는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우리 전도자의 현주소를 찾는 그런 시작이 되셔야 되는데, 서론에 우리의 전도자의 현주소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교회와 음부의 권세와 천국 열쇠를 주신 이 비밀을 가지고 우리가 전도의 여정을 가고 있고요. 특별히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으로 인도하고 계신다는 부분입니다. 그 말씀은 강단을 통해서 여러분이 붙잡은 언약을 가지고 한 주간 월화수목금토 인도받는 그 여정 속에서 하나님은 이정표의 작품을 남긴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이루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이 부분이 서론의 말씀이었고요. 우리는 문제가 왔을 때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답을 가지고 문제, 갈등, 위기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흑암이 무너집니다. 바울은 없어도 있어도 없어도 괜찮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보호자의 망대를 먼저 세워주시고 그 여정과 이정표를 가도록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칠 망대, 칠 여정, 칠 이정표는 여러분이 전도자의 현주소를 찾는 가장 중요한 집중의 포인트가 됩니다. 이 속에서 삼백 퍼센트를 만드는 그날에 하나님이 영원한 응답으로 역사하실 줄 확신합니다. 이것을 이십사 누릴 수 있도록, 이십사 집중의 비밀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러면 하나님이 어느 날 주위에 내 안에 먼저 변화가 일어나고요, 여러분을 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보게 될 것이고요. 그것이 가정 가문이 복음화되어지고 여러분 주위 현장이 영원한 작품을 남기는 그런 축복이 될 줄 확신합니다. 이것이 바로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는 백 퍼센트의 그 축복입니다. 우리의 현주소고요. 그러면 왜 우리가 그 속에 있어야 합니까? 우리가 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어야 됩니까? 물론 첫 번째입니다. 순례자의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약속하셨습니다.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약속하셨고, 그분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가르치심 받는 그것이 전도자의 여정이고 그 순례자의 길을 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인도 받는 것입니다. 성령 인도는 강단의 말씀을 따라 인도받는 부분입니다. 강단의 말씀을 가지고 모든 부분에 성령 인도받는 우리가 되셔야 되고요. 그 속에 반드시 성령께서는 지속적으로 영원토록 역사하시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러한 전도자의 여정을 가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치료자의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요즘에 다락방 전도운동을 새롭게 시작하시는 하나님께서 예전처럼 또 우리가 현장 가서 전도하자라는 개념도 있겠지만 치료자가 되어야 된다. 내가 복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정확한 세 가지 질문을 답을 가지고 언약을 가지고 증인으로서는 치료자가 되는 것이 전도의 새로운 시작이다라는 말씀을 붙잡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길에 병든 자가 많이 있기 때문에 치유의 증인이 먼저 되셔야 되고 그분들을 치유하셔야 됩니다. 예수께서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성령 충만 받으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이거는 백 퍼센트 응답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건 이백 퍼센트 응답입니다.
마지막 백 퍼센트는 보호자에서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축복이 백 퍼센트. 그래서 삼백 퍼센트의 응답을 여러분이 날마다 확인하시고 확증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다시 오실 것이다. 그래서 이 삼백 퍼센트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돼야 되고, 이것을 후대들에게 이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를 넘어서 보호자에서 너와 함께 하신다라는 부분입니다. 너를 통해서 반드시 세계복음화 이삼칠 나라를 복음화할 것이다. 이 삼백 퍼센트를 심어주는 것이 우리의 지금의 시간표라고 확신합니다. 이것이 현장 살릴 응답이 되겠고요. 세 번째로 파수꾼의 길을 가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복음, 여러분 파수하십시오. 여러분 자신 마음과 생각으로 지키십시오. 이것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이 파수하시면 여러분과 관계된 모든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그 길을 가게 됩니다. 그것이 곧 나 한 사람, 너 한 사람, 우리와 한 사람이 되어 세계복음화를 이루어가는 파수꾼의 길이 될 줄 확신합니다. 파수꾼은 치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망대를 세워야 합니다. 나 한 사람이 없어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가는 세계복음화의 시스템을 갖추라는 거죠. 우리 교구에서도 꼭 뭐 교구 교육자가, 사역자가 와서 진행되어지는 부분도 맞지만 여러분 스스로 이제 일어나야 합니다. 각자 일어나서 현장을 망대를 세우고 파수하셔야 됩니다. 그런 고백을 늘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얼마나 많은 복음의 말씀을 듣기만 했고 내 마음에는 내려오지 않고 머리에서만 계속 맴돌았는데 그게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의 비밀을 알지 못하면 복음은 받고 구원은 받았지만 내 안에 마음 심령 속에 자리 잡지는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복음을 가지셨으면 기도의 시간을 반드시 가지셔야 합니다. 기도는 막연한 기도가 아니라 복음을 누리는 기도, 강단에 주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시면 그게 한 주간에 계속 우리 안에 뿌리 내리기 시작하고 그것이 체질화되어지는 응답들이 한 주간 한 주간 지속적으로 반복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이것이 로마 복음화, 세계 복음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가능하지만 이 언약은 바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모든 민족에게 이 언약의 바톤이 전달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다민족 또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까지 모든 것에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파수꾼의 길에 그 여정에 가는 귀한 제자들에게 축복합니다. 결론, 우리는 흑암을 정복하는 정복자입니다. 사실 이 흑암은 무섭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빛 앞에 아주 순간적으로 없어지는 흑암이기 때문에 불신앙하지 마시고 흑암에 속지 마시고 정복자의 그 여정을 가는 것이 전도자의 현 주소입니다. 그래서 권세 있는 기도를 하라 말씀 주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만물이 복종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병든 자를 일으켜 세우시고 후대에게 힘을 주시고 여러분 가정 가문을 위해서, 특히 교회를 위해서 이삼칠 치유 서밋의 셋들이 시스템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요. 그래서 이 응답이 우리에게 주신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응답을 먼저 받은 자, 치유는 우리의 기본 사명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치유에 대한 이 정확한 말씀과 증거를 여러분이 가지시면 반드시 다민족들이 우리 임마누엘 서울교회에 와서 큰 축제가 일어날 그날을 기대하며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내게 응답이 없는가라고 했을 때 나의 정체성, 정확한 말씀과 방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단어로 주일 강단입니다. 주일 강단의 말씀을 딱 붙잡으시면 세 가지 응답이 일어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하는 것은 응답을 받자라는 부분이 아니고 오늘 한 주간에 주신 말씀이 나에게 어떻게 성취됐느냐, 그리고 한 주간 내가 어떻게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거냐. 주일 강단이 그렇습니다. 말씀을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이 언약의 축복을, 구원의 축복을 모든 사람에게 전달되기를 원하십니다. 구원을 이루어 가고 계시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축복이 오늘 참여한 귀한 제자들과 우리 ImmanuelSeoul Church 모든 성도들에게 주신 전도자의 현주소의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는 축복임을 확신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붙잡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